오늘 아침 출근길 어제보다 공기가 더 차갑습니다. 밤사이 복사냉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우리 지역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구 도에서 영하 일 도 분포도로 어제보다 삼에서 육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밤부터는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충남 북부 서해안부터 비나 눈이 시작되겠고요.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은 비나 눈, 내륙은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 예상 적설량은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밤부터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이 지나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낮 기온은 천안 사 도, 세종 육 도, 대전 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에 당진 사 도, 태안 오 도, 보령 육 도로 예년 이맘때 추위가 나타나겠고요. 오후부터 충남 서해안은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도 바람이 점차 강해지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까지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고요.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